안녕하십니까, 위제이 박세호입니다. 현재 저희는 엄청 꽉 막힌 경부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. 용인에서 엄청 막힙니다. 아, 요즘은 이제 출장을 엄청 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. 그래도 다행히 이제 많은 기업 고객사들이 찾아주셔가지고 감사히 이렇게 출장 다니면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양산에 이제 롯데글로벌로지스 이제 물류센터에 최종적으로 주차장형 태양광을 완성을 시켜서 준공검사 및 이제 인수인계 관련돼서 이제 방문 예정이고요. 그럼 이따 양산 물류센터에서 또 뵙겠습니다. 장장 네 시간 동안 차를 몰고 아, 저희 현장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여기는 약 삼백 킬로미터급 주차장 태양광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요즘은 이제 더블 포스트 기반으로 많이 하는데 요즘은 요, 요 구조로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뒤에 이제 다리 높게, 앞에 다리 짧게, 이쪽이, 이쪽이 남쪽이 모두 이제 세로로 해서 길게 해서 세 칸을 보강해서, 어, 진행을, 진행을 했습니다. 여기는 한 면 쓰는 주차장이고 여기는 이제 주차장 두 면 쓰는 주차장입니다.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기둥을 세 개 박았습니다. 맨 앞 기둥, 중간 기둥, 뒷 기둥에서 세 개 박았고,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가운데 기둥으로 보강을 또 추가적으로 가, 가세를 잡았고요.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이네? 네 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주차장 태양광의 장점, 딴 건 모르겠고 이제 여름에 엄청 더울 때 빛을 막아준다. 그래서 차가 좀 덜 뜨겁다, 차 탈 때. 그래서 이런, 요즘은 요런, 요 때문에 주차장 태양광을 많이 선호를 하고 계십니다. 그리고 요즘은 이제 전기차 충전기 많이 설치하지 않습니까? 저런 데다가 나중에 이제 전기차 충전기 설치하면 그 위에 주차장 태양광을 또 덮는 걸로 요즘 많이들 하세요. 전기차 충전기도 조금 비도 좀 막아주고, 그 전기차 충전하시는 분이 비를 안 맞으면서 충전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그때 하나 이제 양면형 모듈 이제 육백십 와트, 여기는 아마 이 등급 제품을 썼습니다. 주차장이 총 세 구역입니다. 한 구역, 두 개 구역, 세 개 구역이잖아요. 주차장하고 부주차장 구역 넘어가는 거는 브릿지로 했습니다. 브릿지로. 왜냐면 디씨선이 넘어가니까 브릿지로 했고요. 이 땅 팔 수는 없으니까 네, 브릿지 설치해서 했습니다. 여기 밑은 막았네요. 여기는 이제 막았습니다. 여기 이제 이 구간이 다 디씨 라인 넘어가는 구간입니다. 디씨 라인 한번 넘어가고 또 넘어가서 저쪽에 인버터실 있거든요. 그래서 디씨 라인 저기까지 끌고 갔고요. 예, 디씨 라인이고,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여기가 주차장이 원래 등이 있지 않습니까? 추가적으로 설치해서 밤에 조명도 문제없게 했고, 아까 네 개 박아가지고 기초를 했습니다. 여기도 방수 페인트 다 칠한 상태고, 여기, 여기 이제 디씨 라인입니다.
여기 디씨선 엄청 많이 깔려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전기공사 마감을 상당히 이제 깔끔하게 한 사이트입니다. 한쪽에 인버터실을 좀 구축할 수 있어 가지고 했고요. 육십 킬로와트 인버터 일곱 대로 설치했습니다. 그래서 아까 그래도 이제 이런 디씨를 좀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외벽을 타가지고 쭉 돌려서 왔습니다. 그래서 이게 다 공수가 다 들어가는 거고요. 그래서 딱 맞게 열리네. 원래 이거 바깥으로 뺄 수가 없으니까. 인버터 일 번부터 일곱 번 인버터고요. 네. 모듈 접속반 일체형 인버터입니다. 분전반 이제 두 대, 두 군데로 나눠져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연결지점이 달라요. 좀 부하 좀 감안해서 좀 쪼개놨습니다. 그래서 한쪽으로 가는 거 나머지 두, 두 개가 나왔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기 공사도 엄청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최종적인 연결 지점은 저 밑에 건물 이제 분전하고 그쪽에 연결되어 있습니다. 다 이런 걸로 다 직사광선 맞게 해놨고요. 사실 저는 뭐 공사는 구조물이나 전기나 깔끔하게 돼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는데, 옥상 주차장 태양광 이 정도로 사실 그래도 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. 네, 되게 그래도 좀 좋은 레퍼런스 잘 완공된 사이트인데, 네, 좀 잘 사용해서 다들 발전량도 잘 나오고 만족하시면 좋겠습니다. 일단 이제 드론을 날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거의 열두 시간 다 됐네요. 오늘 현장에서 추가적으로 저희 미팅까지 한 후 집에 올라가는 길입니다. 경상도 쪽으로 출장 오면 당일 안에는 못 들어가는 것 같아요.
사고다발 지역입니다.
오늘도 한 두 시 반 정도에 돼야 이제 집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. 뭐 오늘도 뭐 어쨌든 간에 잘 현장에서 잘 일을 마무리하고 올라가는 중입니다. 어쨌든 간에 이제 한 사이트 역시 잘 마무리가 되고 있고요. 지금 이제 또 새롭게 들어가는 이제 사이트들이 많습니다.
약 팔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그래서 종종 그리고 새롭게 추가된 사이트 관련 사이트에 대해서 한번 현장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